깨끗한 것, 흠이 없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강박적인 요구가 있어요. 여러분, 새 물건을 샀는데 기스가 나면 어떻게 돼요? 당장 전화해서 교환해 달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새 자동차를 신청해서 그 비닐을 내가 처음으로 떼고 그리고 그 차에 그 앉을 때 그 새 차의 냄새가 나잖아요. 그때 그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무도 안 타본 차를 내가 처음으로 탄다는 그 느낌. 깨끗한 것, 흠이 없는 것, 기스가 없는 것, 얼룩이 없는 것. 그것을 사람들은 강박적으로 원합니다. 이 깨끗한 것은요, 제일 먼저는 심미적인 것이 아니라 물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혼할 때도 흠이 없는 깨끗한 아내, 그 다음에 깨끗한 남편을 원하고요. 결혼할 때 이 웨딩 드레스를 보면 하얗습니다. 이게 뭐예요? 깨끗함을 상징하는 거예요. 흠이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도 뭐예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비유합니다. 우리는 흰 옷을 입고 주님 앞에 섭니다. 흰 것은 뭐예요? 얼룩과 죄를 거부하는 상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 오늘도 노래를 했지만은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은 후에 깨끗한 흰 세마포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모세가 시내산 가시떨기나무 앞에 서 있을 때 타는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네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을 벗으라고요. 옛날에는요, 여러분 강대상에 평신도들이 올라가지 못하게 했어요. 성스러운 곳이라고 해서 구별했습니다. 보수적인 기독교가 그런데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인간이라면은 모두가 이런 얼룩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부정 탄다는 거예요. 뭐 문지방도 밟으면 안 된다 그러고 깨끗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을 당하면은 어, 내가 무슨 금기를 어겨서 그런가 늘 씻어내야 되고 태우고 묻어버리고 쫓아버리려고 합니다. 근데 무당도 그렇게 해요. 몸이 아프면 뭔가 나쁜 것이 이 내 안에 오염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때요? 요즘은 아프면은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왔다라고 정리를 해버려요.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뭔가가 이 부정탄다라는 이런, 이런 두려움, 이 원시적인 생각들이 다 없어졌어요. 성경에서는 이 죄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계약을 어긴 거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뭔진 모르지만은 깨끗하지 못하다는 그런 죄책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 얼룩과 더러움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물리적으로 시작해가지고 점점 심리적인 것으로 옮겨갑니다. 불행이나 고통이나 병이나 죽음, 실패 이런 것이 오면은 아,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러나, 혹시 우리 조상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나 하는 그러한 생각들이 밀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돼요? 윤리적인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잘못하면 깨름직하잖아요. 이 두려움을 몰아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죄에 대해서, 윤리에 대해서, 다른 타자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도 되니까. 그리고 내 욕망을 마음껏 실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요, 많은 그런 이, 이, 이 사람들이 뭐냐면 이 두려움을 없애려고 이상한 교리를 만들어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들려고 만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 실수로 이 세상이 태어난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완전해야 되는데 부조리하니까. 그래서 이 세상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식의 교리를 만들어내서 세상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영지주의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어. 영적으로만 깨끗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도 죄를 지었고 모세도 첩이 있었고. 그래서 구원은 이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야. 그러면서 삶은, 이건 지금 아멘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 맞는데 그러면서 삶을 엉터리로 산단 말이에요. 그 용인에서 그 오대양 남사에서 오대양 사건이 일어날 때 서른두 명이 그 다락 같은 데서 죽었는데 이게 사이비 종교하고 연관이 됐어요. 세월호도 이단 종파와 연결이 되잖아요. 교리가 잘못되면은 뭐 막 그냥 욕망을 마음껏 실현하고 뭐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구원에는 지장이 없다. 이런 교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사단이요, 이 욕망을 가지고 그 교리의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리가 욕망을 합리화시켜주면요, 사람은 담대해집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뭐 큰 사건들에 보면 거의 막 다 종교가 개입돼 있는 거예요. 교리로 욕망을 합리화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면은 욕망을 제어할 수 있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이건 제가 여러분요, 사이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오늘날 많은 그 기독교인들이, 정상적인 기독교인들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 기독교인들이 막 재판정에 서는 거예요. 얼마나 창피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사랑으로만 키우나요? 때로는 야단도 치고 매도 들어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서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한다는 거예요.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는 자녀를 키울 수 없어요. 그건 자식을 미워하는 거예요. 사랑만 받으면 아이는 버릇이 없어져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적절하게 징계하십니다. 잠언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에, 어떻게 해요? 십이 절 대저 잠언서 삼 장 십이 절인데 잘못합니다. 제가 이게 항상 실수를 하네요. 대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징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이 두려움이 있어야만 어떤 초월적인 존재를 생각하게 되거든요. 근데 물리적인 이런 얼룩이나 이런 부정이나 이런 두려움은 샤머니즘으로 이렇게 빠질 위험이 있지만은 이것이 심리적으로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되면요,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여러분이요, 예, 윤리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으면요, 윤리가 없어져요. 여러분, 기독교인들도 징계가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적절하게 좌절도 주십니다. 여러분, 누구나 여러분 지옥이라는 말만 들어도 부담스럽고 싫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했는데 아주 저렇게 번역은 새끼들아 그랬어요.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 그건 거짓말이야. 그래서 어떤 교파에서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서 사라지지 지옥은 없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었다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악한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옥은 악한 곳이 아니라 선한 곳이에요. 지옥을 통해서 하나님은 악을 판결하고 처벌하고 지옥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은 우리는 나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을요, 감옥에 갇히는 걸 끔찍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뭐 변호사를 사고 뭐 난리 버거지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감옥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죄가 절제가 되겠습니까? 무정적인, 무조건적인 사랑만 있고 용서만 있다면요, 죄에 대해서 어떤 징계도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난리가 날 거예요. 사기치고. 여러분요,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자기 자녀에게 한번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는요, 여러분요, 음? 완전히 이 세상으로 진입할 수가 없어요. 인간으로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두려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외한다는 말을 쓸 때 거기다 이제 피어라는 말을 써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깨끗이 못한 것에 대한 두려움, 마음은 하나님이 내장시켜 준 거예요. 그건 아주 원초적이고 원시적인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이 과학 덕분에 이런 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천둥이나 번개가 치면요, 막 두렵고 무섭고 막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루터가 그 변호사 시험을 치러 가다 친구하고 가는데 막 천둥 번개가 막, 막 치는데 무섭잖아요. 근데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죽을 것 같은. 아무래도 죽을 것 같아. 이건 심상치가 않아. 나를 향해서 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루터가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근데 같이 가던 친구는 벼락에 맞아 죽었어요. 그리고 그 길로 돌이켜서 자기가 가던 길을 포기하고 방향을 바꿔버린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요즘엔 뭐야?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의 전극이 만나서 하늘에서 스파크를 일으킨다 이거예요. 이게 피뢰침을 만들어가지고 과학적으로 해결합니다. 농사가 안 되면 옛날에는 하늘을 쳐다봤어요. 이제는 쳐다볼 일 없어요. 요새 뭐 옛날에는 뭐 문제 있으면요, 목사님한테 와요. 목사님 상의하고 기도해 주세요. 기도 응답 받아주세요. 요즘엔 필요 없어요. 그냥 인터넷에서 뭐예요? 다 물어보면, 인터넷으로 물어보면 다 대답하거든요. 네. 목사님보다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내가 들어가서 차지하려는 땅은 내가 나온 땅 애굽과 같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에선 파종한 후에 물로 발대기를 채소밭에 댄과 같이 했지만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에요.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근데도 우리는 끊임없이 애굽을 동경해요. 여러분요, 그 이집트는요, 그 아프리카 중부 그 고원지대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이 엄청 길어요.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인데 그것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 아프리카의 검은 흙을 그렇게 밀고 내려와서 삼각주를 만들어요. 그 삼각주 사이에는 풍성한 물이 흘러갑니다. 예. 그래서 최초의 문명이 바로 이집트에서 시작된 이유가 바로 이 나일강 때문인데, 그래서 이, 이 이집트에는 과학과 수학과 측량의 그런 기술이 고도로 발달되었어요. 여러분요, 그래서 이 발로 물을 끌어서 이 밭에다가 뿌리고요, 농사를 짓는 이건 뭐예요? 기계 문명, 최첨단의 문명. 오늘날로 얘기하면 바로 이 세상과 같은 거예요. 근데 이 가나안은 뭐예요? 약속의 땅, 땅인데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한다며. 이스라엘의 그 개천은요, 평소에 말라 있다가 소나기가 흐르면 잠깐 물이 흐르다가 금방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와디라 그래요. 와디. 건천입니다. 건천. 평소에는 그게 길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적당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셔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런 땅에서는 어떻게 해요? 하늘만 쳐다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물이 고이는 곳이 없어요. 고이면 저장해 두었다가 기계로 퍼올리면 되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래서 하늘만 쳐다봐야 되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고, 그 위에는 하나님의 눈이 항상 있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과학 발달로 땅에서도 물을 퍼올리고 호수로 바다에서 물을 끌어들이고, 그래서 네게브 뭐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소금물을 빼내고, 그래서 그 네게브 사막의 그 거기를요, 여러분이 오아시스로 바꾸고 농장으로 바꾸고요. 이제는 하늘을 바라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마구 죽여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죄를 지어도 대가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큰일인 거죠. 이게 지금 이 세상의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급한 일이 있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하늘을 쳐다보고 도움을 구하면요, 오늘날 이 과학적인 사람들이 생각해 볼 때는 원시인들이 하는 짓거리란 말이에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열심히 노력해서 물을 끌어들이고 농사를 짓는 사람이 더 멋져 보이거든요. 하나님을 떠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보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 안 되는 것이 없다는 그런 생각으로 사는 시대가 되었어요. 믿음으로 사는 것보다 불신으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해 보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구하고 말씀도 잘 배워야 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나에게 하는 말씀 같고 그 말씀에 내 이 심령이 반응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나의 교만을 깨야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은 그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들려져야 돼요. 제가 아는 선배는 뮤지컬을 이제 썼어요. 그 공연을 봤는데, 회개하라 이 독사의 새끼들아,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뭐 이제 이런, 너희가 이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있느냐, 이걸 가지고서는 뮤지컬을 썼어요. 아, 정말 멋있어요. 근데 이분이 교회는 안 나가요. 제 친구는 찬양대를 몇십 년 지휘해요. 찬양에, 찬양에 나오는 가사가 얼마나 아름답고 우리의 심령을 울려요. 근데 교회 안 나가요. 왜 그래요? 이 과학 때문에, 과학 문명 때문에, 발로 물대기를 하는 것 때문에. 제가 늘 여러분에게 인용하지만은요, 어린이 아이가, 어린아이가 인형하고 놀 때 인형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인형하고 말하고요, 인형이 자기한테 말하는 소리를 들어요. 그리고 화가 나면 인형을 집어 던집니다. 장난으로 집어 던지는 게 아니라 진짜 화가 나서 인형을 집어 던지거든요. 그리고 인형과 심각하게 말하고 울고 웃어요. 원시적이에요. 아주 원초적이죠. 그래서 과거 동굴 벽화를 이렇게 보게 되면, 뭐 몇만 년 전에 이런 동굴 벽화를 보게 되면요, 거기 벽에다가 살아있는 동물을 이렇게 그렸는데 거기 보면 화살 자국 같은 거, 칼 자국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 원시인들은 그 그림을 그려놓고요. 그림을 그려놓으면 거기에 정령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막 그 화살을 쏘면서 이 담력을 키우는 연습을 하는데 아주 원초적이죠. 근데 우리에게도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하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왜 그래요? 과학으로, 학문으로 모든 신비가 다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사랑과 관계되는 글입니다. 여러분요, 사랑만으로는 책임적인 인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고요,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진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고난으로 우리를 성숙시키고 성숙한 인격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안 믿어지는 사람은 지옥도 안 믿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원초적으로 좀 돌아갈 필요가 있어요. 어린아이가 될 필요가 있어요. 두려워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 손자들 이렇게 보면 껌껌한 거 보면 무서워 무서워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나 기다려보기도 하고, 또 성경을 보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말씀이지 하고 말씀으로 받고, 이런 순수함이 필요해요. 여러분, 제가 가정에서 아버지지만은 뭐 내가 아버지에 대한 지식을 뭐 배워서 아버지가 됐나요? 애가 나면 그냥 아버지고요. 이 모, 부성 본능이 나오는 거예요. 엄마도요, 애를 낳으면 모성 본능이 나오는 거예요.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아버지 노릇, 엄마 노릇 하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뭘 많이 알아서 목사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이 마음이 아마추어 같은 사랑의 이 열정이 있어요. 오히려 경륜이 쌓이고 프로가 되면요, 목사도 망가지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프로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막 해부하고 쪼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이 지혜는 프로가 돼야 되지만 이 마음은 항상 아마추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와 이 가슴의 거리가 너무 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꾸만 기도하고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믿어지기 위해서. 저 이제 목사가 되기 전엔 진짜 뜨거웠어요. 신학을 하면서 뭔가 자꾸 배우고 배우니까 열정이 식더라고요. 신앙생활에 이, 이 저기 평신도 때는요, 신앙생활이 얼마나 재밌고 흥미로운지 몰랐어요. 막 하나님이 두렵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줘야 돼요, 목사. 타락은요, 여러분요, 목회자가 많이 하는 거예요.
신앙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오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려면요, 뭘 모를 때 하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열정이 있을 때 하라는 거예요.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뭘 모를 때 여러분 시집가고 장가가야 되는 거예요. 알고 나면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결혼 못합니다. 신앙, 신앙이라는 것도 다 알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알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사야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다른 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현대인이기 때문에 더 많이 기도해야 되고 더 많이 말씀 묵상해야 돼요. 지식이 늘어가는 것만큼 더 기도해야 돼요. 보이는 것이 더 많은 만큼 더 기도해야 돼요. 요즘에 유튜브에 얼마나 많은 설교가 있어요. 저도 설교를 올리는데 뭐 시간이 없어서 못 듣지 자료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많은 자료가 있지만 그것 때문에 신앙이 좋아지나요? 더 많이 알아서 더 나빠지는 거예요. 과거 우리 부모님들 살기 어려울 때 우리 부모님 신앙이 얼마나 순수했어요. 과학은 말합니다. 이제 뭐 영생 같은 얘기하지만 이제 유전자 복제로 인간의 유한성에 종지부를 찍을 때가 얼마 안 남지 않았다고 유혹해요. 어떤 사람은 죽을 때 돈을 내놓고 냉동시키고 죽어요. 과학이 발달하면 언젠가 다시 자기 영혼을 찾아와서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말합니다. 당신 이런 이런 아주 슈퍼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이제는 약이 없습니다. 이제 죽어야 됩니다. 그래요. 그럼 이 사람이 죽을 때 바이러스를 생각하고 죽나요? 하나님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내가 이 슈퍼 바이러스에 걸렸죠? 제가 뭘 잘못했지요? 제가 무슨 죄를 지었나요? 전혀 과학적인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우리는 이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린 이미 종교적인 존재예요. 여러분, 개나 고양이가 죽을 때 뭐 기도해달라 그러고 목사를 부르나요? 오늘 과학으로 모든 것이 대치되는 시대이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몸과 마음가짐을 정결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과학의 힘을 빌리지 말고 좀 원시적으로 또 몸도 이렇게 깨끗하게 씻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예?
그리고 정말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단비가 여러분의 심령에 흡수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과학으로 뭐를 퍼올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주님이 주신 은혜를 흡수하고 촉촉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한 신앙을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머리만 굴고 건조한 사람 되지 않게 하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도 늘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신앙을 통하여 힘을 얻게 하시고 행여 알아서 배워서 과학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화석화되거나 입술로만 말하는 메로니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